많은 사람들이 경제와 금융에 대해 기초 지식이 없는 상태로 성인이 되고 사회생활을 시작합니다. 학교에서 제대로 배워보지도 못한 금융지식으로 인해 돈을 막 벌기 시작하는 20대 소중한 시기에 잘못된 경제관념으로 인해 무의식 중에 상당한 손해를 보며 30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성인이 되었으니 알아서 잘 해내야 한다 라는 말 한마디만 부모님께 들은 상태로 치열한 사회 속으로 내던져집니다. 나이가 어리면 그냥 물어보면 되지만 어느 정도 나이를 먹고 경제관념이 잡힌다고 주위에서 생각하는 나이가 돼서도 아직 잘 알지 못하며 어디 가서 물어보기에도 민망한 금융기초상식 몇 가지만 말해보려고 합니다. 세계 경제포럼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의 현금 사용률은 14%라고 합니다. 전 세계와 비교해봐도 상당히 낮은 수치입니다. 상황이 이러니 잘 쓰지 않는 동전은 없애는 게 오히려 좋지 않냐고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10원짜리 동전은 자판기에서도 이제 쓸 수 없고 심지어 카트에 들어가는 동전도 100원짜리입니다. 10원짜리 하나 만드는데 20원 이상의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그러나 10원짜리 동전을 없애게 된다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마트에 1320원짜리 음료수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10원짜리 동전이 없어진다면 카드가 없는 노인이나 아이들은 현금으로 1320원을 지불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음료수의 가격 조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음료수 제조사 및 유통업체 그리고 편의점은 1300원으로 가격을 인하할 리 없고 1350원 또는 1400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지 몇십 원 오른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백분율로 계산하면 몇 퍼센트가 증가하는 겁니다. 10원 동전 하나 없앴을 뿐인데 월급은 그대로고 물가가 또 오른 겁니다. 따라서 10원짜리 동전을 없애는 건 생각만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은행에서 상품을 알아볼 때 확인하셔야 하는 것 중 하나가 단리식 상품인지 복리식 상품인지 체크하는 겁니다. 단리는 이자를 계산하는 기간마다 내가 맡긴 돈, 즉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1,000만 원을 3% 금리인 1년짜리 예금 상품에 맡겼다면 이자는 30만 원이 되겠죠. 그런데 3년짜리라면 얼마의 이자를 받게 될까요? 처음 1,000만 원을 맡기고 1년이 지나면 1,000만 원의 3%인 30만 원의 이자를 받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통장에는 1,030만 원이 있는 거죠. 여기서 또다시 1년이 지났을 때 3%인 30만 원을 또 받게 됩니다. 처음에 맡겼던 원금 1,000만 원의 3%인 30만 원을 받는 거죠. 결국 원금에만 이자를 주는 방식이며 3년이 지나면 총 1,090만 원이 여러분의 통장에 들어있을 겁니다. 복리는 이자와 원금을 합친 금액에 이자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1,000만 원을 3%의 복리식 정기예금에 맡기면 처음 1년은 1,000만 원의 3%인 1,030만 원이 들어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1년이 지났을 때는 처음 받았던 1,030만 원의 3%인 30만 9천 원이 이자로 들어옵니다.
또 1년이 지나면 원금 1,000만 원과 지금까지 받은 60만 9천 원의 이자를 포함한 1,060만 9천 원의 3%인 31만 8,270원을 이자로 받게 됩니다. 따라서 3년 만기가 되면 총 1,092만 7,270원이 되는 거죠. 별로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복리의 무서움은 기간이 길어질수록 무시무시해집니다. 그리고 원금이 1,000만 원이 아닌 이보다 더 큰 금액이라고 가정해 보시면 체감해 오실 겁니다. 참고로 마이너스 통장의 이자는 복리로 계산됩니다. 매우 나쁜 빚 중 하나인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 100만 원을 투자해서 10% 수익을 올려서 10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1,000만 원 투자했으면 100만 원을 벌었을 테고 1억을 투자했으면 1,000만 원을 벌었을 텐데. 결국 투자하는 금액이 많을수록 더 큰 돈을 벌게 되는 겁니다. 이때 사람들이 떠올리는 게 빚을 내서 투자에 사용하는 겁니다. 이것을 레버리지라고 합니다. 영어로 지렛대를 의미하며 빚투라고도 불리죠. 1,000만 원을 가진 사람이 5% 이자로 1,000만 원을 대출받아 총 2천만 원이 됩니다. 1년 뒤 수익률이 20%라고 가정한다면 2천만 원의 20%인 400만 원에서 대출이자 50만 원을 제외하고 350만 원의 이익을 얻게 되는 거죠. 대출 없이 가진 돈 1,000만 원만 투자했다면 200만 원의 수익이 났을 텐데 레버리지로 인해 350만 원, 즉 35%의 수익이 생긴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마이너스 20%의 수익률이라면 2천만 원의 20%인 400만 원의 손실에 대출이자 50만 원까지 합쳐서 총 450만 원의 손해가 더 날 겁니다. 1,000만 원만 투자했다면 200만 원 손실로 그쳤을 텐데 빚을 내서 투자함으로써 250만 원의 손해가 더 난 것이죠. 마이너스 20%가 마이너스 45%로 되어버린 겁니다. 이처럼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과 같으므로 정말 신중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누군가에겐 상식일 수도 있고 인터넷 검색을 통해 쉽게 얻을 수 있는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상식처럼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무심코 하는 대화 중에 물어보기 민망해서 묻지도 못하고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